요리하느라 왔어. 회사 힘들어. 회사 힘들어. 회사가 힘들어. 오늘도 힘들었어. 오늘도 혼났어. 너무 힘들어.
주인놈이 오늘도 우울해 보이네요. 첨단 장비로 주인놈의 우울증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저 정도 우울증 증상이면 이상 행동이 나타나곤 하지요.
여보, 마실 거 없어?
어, 거기 시원한 물 있어.
아, 이제 일을 때려쳐야지. 아, 일 때려쳐.
아무래도 주인놈의 우울증이 해소되도록 놀아줘야겠어요. 이쪽으로 따라보세요. 준비물은 바로 이 개껌입니다. 주인을 위한 놀이에요. 개껌을 쪼물딱쪼물딱 만져줍니다. 혈액순환에 아주 좋지요. 개껌 두 개로 하면 더 좋다는 것이 꿀팁이에요. 다 놀았으면 버리기 아까우니까 우리 멍멍이들이 특별히 먹어줍니다. 이 놀이 온전히 주인놈을 위한 놀이 맞는 거지? 당연하지. 자, 다음 놀이 보시죠. 달리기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지요. 주인놈이 스스로 달리기를 하는 저만의 개꿀팁을 전수합니다.
응? 뭐야 이거? 이 누가 그랬어?
너가 그랬냐? 너가 그랬냐?
가위가위보? 가위가위보?
아시다시피 저희 강아지들은 숨바꼭질의 천재들입니다. 뛰어난 후각으로 주인놈을 찾아내죠. 찾았다 주인 녀석.
뭐야? 왜 왔어 여기?
찾았다 주인 녀석.
응? 뭐야? 왜 왔어?
주인이 어디 숨어 있어도 이렇게 찾을 수 있답니다. 주인은 잠들기 전 이불놀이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.
자야지 이제는. 아유 아이고.
그래서 이불놀이 하고 싶다고?
뭐야?
이불놀이 좋아하잖아. 언니를 설득해서 주인놈 선물을 주문하려고요. 우리 거는 괜찮으니까 주인놈 선물 좀 사줘. 아이 참, 우리 거는 괜찮다니까. 뭐야 이거 신상 개껌이잖아. 사야 해 이건. 요이 설마 너 것만 주문하는 거 아니지? 나도 새로 나온 오리고기 사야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.